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잘 보이시려나? <laughs> 아니버터! 모르는 사람님, 인사 안 했어. 아, 나한테 인사 안 했어. <laughs> 잘 오셨고요, 모르는 사람님, 네. 어떤 팀에 들어가시겠습니까? 예, 어떤 팀에? <laughs> 시고요. 자, 모르는 사람이, 아, 블루로, 블루에. 자, 이제 점수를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타점이 연결이 되면은 점수를 드리고 있습니다. 룰렛을 또 돌려드려야죠. 룰렛, 룰렛 타임! 네, 몇 루타를 과연 치시게 될지. 병살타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야구 아시니까 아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야구, 야구. 야구라고 보시면 돼요. 예, 블루 가야지 이러시고요. 자, 뭔가요? 병살! 아웃 카운트 올라갑니다. 아, 멈추는 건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시간에 이제 조금 오래 걸릴 수가 있어가지고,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자, 아웃 카운트가 하나 올라가게 됩니다. 예. 아웃 카운트, 예. 자, 원아웃이고요. 예. 자, 모르는 사람님 안타를 병살 처리기로 해야 되나? <laughs> 예. 자, 아웃 카운트 하나 올라가고요. 예. 자, 블루팀의 잠깐만, 적어야지, 이제, 블루팀. 네. 팀은 없는데, 원아웃. <laughs> 예. 자, 레드고요. 예. 자, 이런 <laughs> 말씀드리면서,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냐고, 아, 조금 이제, 조금 더 이제 예능식의 퀴즈, 더욱더 이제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제, 진행하게 됐고요. 예. 자, 문제 일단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자, 소세지! 잉어님 주워먹기 성공! <laughs> 자, 레드팀에 들어가게 되고요, 예. 자, 잉어님이 맞추시면서 투아웃이 됩니다. 예. 투아웃. 네. 자, 잉어님이 등판해가지고, 예, 모르는 사람님의 타구를 정확하게 막아내게 <laughs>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자, 이것은 마치 커쇼의 커브를 보는 듯한 아주 신기한 마구를 보여주고 계시고요. 예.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예. 자, 래퍼! 아, 모르는 사람님이 래퍼를 맞춰주시고요. 자, 병살로 마무리 <laughs> 시키려고요. 자, 킥 이러고요. 자, 누르고요. 자, 나오나요? 홈런인가? 홈런! 모르는 사람님 홈런! 자, 모르는 사람님의 솔로 홈런으로 점수를 획득하게 되십니다. 예. 1점 획득하게 되고요. 예. 자, 블루팀이 지금 이제 1점으로 <laughs> 앞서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1호, 시즌 1호, 모르는 사람, 아, 그쵸, 그쵸, 예. 그런 식으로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야, 점수 못 내고 끝날 줄 알았는데, 점수는 일단 내셨어요. 예. 아주 잘하신 상황이고요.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것은, 야구를 모르시는 분들도 아실 수, 홈런 타자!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낸 겁니다, 예. 자, 아, 잉어님이 마무리 3아웃 하면서 공수교대에 가면서 이제 레드팀의 1회 말 공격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1회고요, 1회. 자, 1회. 자, 여기다가 적을까요? 자, 1회. 자, 이렇게 적으면 되지 뭐. <laughs> 이렇게 적으면 되죠. 이름 옆에다가, 예. 자, 1회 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10대 1을 갈등 이러고, 예. 자, 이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예. 정답을 아신 분들은 챗 달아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적응하시다 보면 더욱더 재밌습니다. 일반 퀴즈쇼보다. 예. 더욱더 팀플전의 의미가 강해지고요. 예. 와. 자, 현재는 1타점, 모르는 사람님의 타점이 최고 타점이고요. 하수타자, <laughs> 이러시고요. 자, 이것은 동물과, 예, 동물의 장소와 연관이 있습니다. 힌트를 드린다면, 네. 그런 말씀 드리고요. 햄스터즈, 아, 말다리님이 어떤 팀에 들어가시겠습니다. 말다리님, 네. 어떤 팀에 들어가실지. 자, 아웃카운트냐, 아니면은 타격이냐. 블루팀이, 아우, 예. 자, 이렇게 되면 아웃 카운트가 자동으로 하나가 <laughs> 올라갑니다. 예. 아, 원아웃입니다, 잉어님. 네. 점수 따는데, <laughs> 레드옷이 이리시고요. 자, 그런 말씀드리고요. 예. 자, 이거, 잉어님의 타구를 플라이볼로다가 아웃을 시켰고요. <laughs> 예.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예. 자, 나 왠지 설레요. <laughs> 왠지 재밌습니다. 예, 왠지 정말 딸기우유 말다림님이 투아웃을, 야, 자, 완벽하네. 오늘 선발 투수는 말다리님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말다리님, 네, 선발 투수 잘하고 계시고요. 예. 자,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러다가 이거 퍼펙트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예, 선발, 말자, 리 선수, 예. 자, 이 다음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예. 저것이, 아, 잉어님, 과연 타점을 올릴 수 있을지, 과연 어떤 타격이 될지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나온 것은 홈런이냐? 홈런! 모르는 사람, 아니, 잉어님이 솔로 홈런을, 야, 투아웃에 홈런을 칩니다. 예. 자, 1점 획득하게 되고요. 예. 자, <laughs> 예. 야, 이거 참 나름 재밌네요. <laughs> 예, 나름 재밌어요. 예. <laughs> 예. 동점이라니! 아이, 그러게요. 예. 지금 현재 동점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몇 점이죠? 예, 5점. 네. 4회 초 5점으로 한 점, 더 도망가게 됐고요. 예. 5회 말로, 아, 4회 말이군요. 4회 말로 저희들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광고 보고 오시죠. <laughs> 예. 야구에서 그러잖아요. 예. <laughs> 끝나고 나서 잠시 광고 보고 오시죠. <laughs> 예. 자, 4회 말이고요. 예. 자, 글이 아웃, 아, 안 웃던데, 아, 그래요? 미안합니다. 이승만 이러시고요. 예. 자, 요것은 동물이고요. 동물. 예. 자, 굉장히 잘 달리죠. 잘 달리는. 네. 자, 우리가 이제 남자한테도 이런 말을 쓸 때가 있고요. 예. 자, 이 동물입니다. 일단은, 예. 야생말! 아.
자, 야생말 슈퍼맨님이, 예, 뭐 상관없죠? <laughs> 예. 홈런만 아니면 어차피 똑같습니다. 예. 자, 홈런이면 조금 잉어님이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일단 슈퍼맨 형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루타입니다. 슈퍼맨 형님. 자, 연타석 2루타, 예, 치게 되고요. 예. 자, 오늘 2루 많이 나가시네요. 예. 자, 이번에는 홈으로 득점할 수 있을지. 자, 기회군 이러시고, 예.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예. 타자 득점권 맞습니다. 득점권에 있고요. 과연 득점을 성공할 수 있을지. 노아웃 2루. 예. 아, 가리찜, 계란찜, 계란찜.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앞에 니은인데, 앞에는 인정을 안 할 때도 있는데, 일단은, 자, 어쨌든 조금 더, 예, 자, 조금 더, 정확하게, 맞습니다. 예, 조금 더 정확하게 쓴 사람이, 자, 인정이 되기 때문에. 자, 홈런 나오나요? 홈런 나오나요? 자, 가나요? 뭔가요? 병살인가요? 병살! 이거님이 투아웃입니다. 주자가 있었기 때문에 아웃 카운트가 한꺼번에 올라갑니다. 예. 자, 잉어님이 난리가 났어요. 예. 자, 잉어님이 지금 이 상황은 뭐냐면요. 이 상황은 타격을 했는데, 타격했는데, 공이, 잡히면서 투아웃, 네. 자, <laughs> 전화위봉에. 자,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예, 아웃 카운트가 한 번에 올라가게 됩니다. 예. 자, 팀원들에게 비난을 듣고 있고요. <laughs> 자, 어떻게 될지. 자, 시간 방종이 되더라도 이닝까지는 갔고요. 자, 레드팀의 7회 말 공격입니다. 예. 예, 현재 10시, 아, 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방송 킨 시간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방종이 아니고요. 자, 취나물 이러시고요. 자, 취나물이 아니고요. 자, 참나무 개파님이 원아웃입니다. 예. 자, 이번 이닝이 마지막이 될 수가 있어요. 예. 잘하셔야 됩니다. 예, 이번 이닝이 마지막 이닝이 될 수 있어요. 예. 자, 그런 말씀드리고요. 자, 짱나 이러시고요. 끼끼끼 이러시고요. 자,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절마. <laughs> 마음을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주막 아니고요. 주먹 이러시고요. 자, 여름에 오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우리 웹툰에도 이것이 있었고요. 저 재밌게 봤어요. 조금 질질 장마 개파님이 투아웃입니다. 예, 자, 이거 잘하면은 다음 이닝까지 갈 수도 있고요. 이 페이스라면은, 네. 자, 오히려, 예, <laughs> 빨리, 예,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야구는 9회 말 투아웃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아직, 예, 기회 있습니다. 아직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어요. 예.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안 하기만 해봐라 이러시고, 예. 아니요. 저희들이 이제 7회 말 투아웃까지, 뭐 5회 말 투아웃까지. <laughs> 자, 쌀 초록매실님이, 자, 이쪽 팀에 들어가게 되면서 공격 기회를 드립니다. 예. 자, 매실님은 과연 찬스를 살릴 수 있을지, 예. 구세주가 될지, 예. 과연 어떻게 될지, 예. 자, 매실님이 와가지고, 예. 과연 어떻게 될지. 부상 투혼 초록매실 뭔가요? 초록매실 1루타, 1루타고요. 예. 자, 1루타 가시게 됐고요. 예. 자, 초록매실이 부상 투혼으로 돌아오면서 지금 이제 1루에 주자가 나가 있는 상황이고요. 예. 자, 마무리가 과연 될 수 있을지 말로 갑시다 이러고, 예. 자, 오히려 여기서 역전이 되면은 끝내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기회입니다. <laughs> 예. 여기서 역전하면 끝내기가 될 수 있어요. 예. 그런 <laughs> 말씀드리면서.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슈퍼맨님, 저 이러시고, 예. 쏘리 이러시고, 예. 왜 그러시지? 사랑 이러시고, 예. 아, 저거 쓰신 거구나. 사랑싸. <laughs> 예. 힌트 좀요. 예. 맞추세요. 내가 알아서 줄 거야. <laughs> 예. 자, 요것은 이제 스포츠입니다. 스포츠. 슬로이 이러시고, 예. 자, 어떻게 될지. 자, 스포츠고요. 쏘리 이러시고. 자, 실은 매실님이 다시 타격 기회가 옵니다. 예, 과연 두 번째 타석은 어떻게 될지. 예. 자, 두 번째 타석 홈런 나오나요?
자, 뭔가요? 자, 다시 1루타! 주자 1, 2루입니다. 주자 1, 2루. 예. 아, 주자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은 거예요. 만루 홈런이면은 역전 끝내기예요. 역전 끝내기 가능합니다. 만루 홈런이면. 네. 주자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은 거예요. 예. 자, 어떻게 될지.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laughs> 말씀드리고요. 이거 동점되면 어떡하나? <laughs> 이거 동점되면 그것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예. 자, 7대3입니다. 맞습니다. 7대3. 만루 홈런이면은, 아, 동점이구나. 미안합니다. 역전이 아니군요. <laughs> 동점이었군요. 예. 연장전 하죠. <laughs> 이시고, 예. 자, 이응입니다. 이응. 네. 혹시 헷갈리실까봐. 스윙 이러시고, 팀 그대로 하시고, 예. 새우. 자, 뭐, 승부치기 가야죠. 뭐, 그러면. 예. 자, 골든골 같은 거, 예. 소유 이러시고, 예. 수위, 생일, 생일! 자, 누구야? 누가 맞췄지? 잉어님이 맞추셨습니다. 예. 자, 잉어님이 맞추셨고요. 자, 어떻게 될지. 자, 뭔가요? 자, 병살! 띠리리! 띠리리리리. 아, 마지막 타석에 초록, 아, 우리 그, 잉어님이 마지막 타석에 병살타를, 아, 잉어님이, 아, 몽댕이를 던지면서 난리가 나네요. 예. 깔끔한 마무리, 에라이 이러고, 예. 자, 아쉬운 상황이고요. 스코어, 7대3으로, 예, 경기가 마무리가 되고요. 자, 7대3. 예. 자, 오늘의 MVP는 드디어 꿈이라고 했고, 한번 해보고 싶다고 했던, 모르는 사람님이 MVP가 되게 되고요. 예. 자, 아, 방종 시간이 됐기 때문에, 예, 네, 이거 심각하게 지금 우리가 장난칠 때가 아니야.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laughs> 이러고, 예. 근데 우리 지금 이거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모르는 사람님이 14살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퀴즈를 풀다가 갑자기 잡혀가셨을 수가 있어. 예. 갑자기 잡혀가면 어떡해. 부모님한테. 예. 자, 축하드리고요. 예.
뭐 사연은 내일 한번 들어보도록. 아, 카톡이 있는데 카톡을 잠깐 불러볼까요? 그럼 카톡을 뭐 하고 있는지 지금 잠깐 한번 저희가, 예. 있습니다. 예. 첫승 이러고, 예. 3번이 제일 좋네요. 이러시고. 아니면 룰렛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개파님. 제가 룰렛도 이제 수정을 했거든요. 예. 개파님 어떻게 룰렛을 돌릴까요? 예. 룰렛 돌려드릴까요? 개파님? 자, 어떻게 할까요? 개파님. 써주세요. 룰렛 돌려드릴까요? 네, 이러시네요. 예. 룰렛을 돌려달라고. 예. 자. <laughs> 대답을 안 하시기 때문에, 예. 자. 자, 차마 4번 말하기가 좀 4번, 4번 해드릴게요. 4번 해드릴게요. 예. 4번 해드릴게요. 예. 자, 아예 해달라는 거 해드립니다. 아니요, 아니요. 4번 별론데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럼 룰렛을 돌려드릴게요. 예. 아니요. <laughs> 이러시고, 예. 야. 극혐임, 예? 춤추는 거 아닌데. 신제춤 써봐야죠. 예. 예. 여기 이제 하얀색으로다가, 예. 하얀색으로다가 조금 더 잘 보이게 제가 해놨습니다. 신제품, 이러시고, 예. 야. 어떻게 될지 몇 번일까요? 4번! 아, 4번 할 운명이었어. 아. 개파님, 4번 할 운명이었어요. 어차피. <laughs> 자, 갑을 가져오고요. 우리 가비를 데려오고, 가비가비. 예. 어차피 할 운명이었는데, 아, 깔끔하게 해주시지. <laughs> 아, 그래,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예. 감사드리고요. 자, 몇 대지? 4대. 예, 4대. 4대입니다. 예. 대박 소름 이러시고요. 아우, 씨발. 자, <laughs> 맞았고요. 예. 갑 4대였네. 예, 나무로 때리는 게 더 나은데. 자, 씨, 잉어님 때려줄 거야. <laughs> 예, 무섭게 욕 이러시고, 예. 자, 그런 말씀 드리고요. 오늘 다시 한번 블루팀이 우승한 거 축하드리고요. 자, 개파님, 말자리님, 밤비님, 그리고 모르는 사람님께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예. 자, 낮방송은 3시 하고요. 밤방송은 9시 하고요. 예. 유튜브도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저희 내일 봬요. 다 같이 의리 외칠까요? 아르, 아르, 아르. 병산 안 나오면.